야, 마음에 안 들면 꺼져 병. 나 사람 많아. 구독자 존나 많아 병 새끼야. 야, 야, 어제 아니, 내가 뭐 엔간하면 애새끼들 찐따들한테 내가 될 수 있으면 먹이를 안 주려 그래. 이제는 약간 나도 나름의 뼈대는 굵어졌다 보니까 얘네들이 막 악플이나 뭐 예를 들어서 나 긁으려는 채팅을 쳐도 거기에 반응하잖아? 득달같이 더 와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정답이 있어. 무시를 하면 돼. 댓글로 막 긁고 막 이래도 그냥 다 차라리 그냥 차단하고 그냥 지우고 하는 게 제 정신건강에도 좋고 그런 애들을 더 이렇게 불러 부-, 모으지 않을 게 되기 때문에 아예 반응 안 하는 게 좋아. 그리고 뭐 허위사실 유포하는 애들이나 이런 애들은 그냥 우리 변호사님이 알아서 해주시면 되는 거고, 계속 주기적으로 연락 옵니다. 한, 한 한두 명씩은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예. 물어보지. 나는 이제 상습이냐 아니면 처음 걸렸냐. 처음 걸렸다고 하면은 뭐 갱생의 여지가 있으니까, 두 번째다 이러면 난 안 봐주지. 뭐 아무튼 간에 어 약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딱히 뭐 난 반응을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이제 어제 이제 올렸던 영상이 이제 그 나는 그게 뭐 비단 뭐, 뭐 특정 세대를 뭐 얘기한 건 아니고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한 어휘들이 모르는 경우가 이제 어린 친구들의 경우는 있을 수가 있으니까, 대표적인 거 뭐 금일, 명일 이런 거는 모를 수가 없는 단어라고 생각하는데 요즘에는 모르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 금일이라고 하면 금요일인 줄 알고 막 이런 거, 그런 친구들은 진짜 어린 친구들이니까 뭐 모를 수 있다고. 개편안 같은 거는 그래 뭐 <laughs> 약간 그런 것들도 이제 요즘 매스컴에서도 나오고 나도 뭐 겪고 보, 보고 이러다 보니까 그 얘기를 한 건데, 다 그런 게 아니라고 얘기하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솔직히 초중학생은 모르겠어. 고등학생분들은 저보다 똑똑한 친구들이 훨씬 더 많아요. 고등학생은 생각도 안 했어 사실. <laughs> 아무래도 이게 어린애들 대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찔린 새끼들이 존나 많아.
개편하다 개편하다.
<laughs> 그러면 아, 요즘 우리 세대가 그런가 보다, 나는 아는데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맞잖아. 자기가 아니면 당당하거든. 찔린 애들이 중등발이 고등발이 애들이 너무 많, 많았나 봐. 어. 간만에 애새끼들한테 물려가지고.
오백리 아니요.
제 유튜브 채널이 나름 성숙해요. 내가 생각했을 때는. 맨날 군대 얘기하고 이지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십 대 초반이 압도적으로 많아. 이건 모든 채널 공통임. 무슨 막 마인크래프트 채널 막 이런 데 말고는 열여덟, 열아홉부터 스물세 살, 두 살까지 여기가 그냥 압도적으로 많아. 한 원래 그 다음 많은 게 십삼 세에서 십칠 세 여기가 많거든요. 원래는 내 주변만 보더라도 그런 친구가 더러 제일 많아. 그래서 사실은 내가 얘기하는 그 중학생, 초등학생, 고등학생 초반 때 이 친구들이 많이 없어. 내가 그래서 내 방송에 들어오는 십 대 친구들 고마워, 좋아해. 이제 어제 영상 올린 거에 그 급발진하는 애들은 그런 애들은 좀 안 봐줬으면 좋겠다. 아무래도 이건 나이에, 어, 나이가 어림에 따라서 실제로 생각까지 어린 친구들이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 보니 보통은 신체 나이랑 자기 나이랑 이렇게 가겠지. 여자애들은 이거보다 조금 더 높고 남자애들보다 조금 더 낮죠. <laughs> 그래서 여자애들은 오빠들 좋아하는 경우가 많아. 자기랑 정신연령대가 맞아야 되거든. 아무튼 간에 그러다 보니까 어린 친구들 중에서 그런 애들이 많은 건 어쩔 수가 없지. 어, 지금 십 대 친구들도 공감할 거야. 얘랑 지내다 보면 와, 이 새끼 씨 대가리가 존나 덜 컸다 이런 애들 있잖아.
진짜 오빠 영상만 보다가 오빠 또 재밌게 달았어.
그러다 보니까 어제 이제 좀 많이 색출이 돼가지고 오킹 뭐 댓글로 비꼬아서 실망이다 뭐 이런 분들 있는데 그런 분들까지 내가 감수를 하더라. 그분, 그런 분들은 죄송해. 재밌게 보다가 오킹이 막 댓글로 비꼰다고 막 그래가지고 실망하고 하는 거는 내가 너무 미안한데 그렇게 해야 돼. 딱 올리고 나서 한 이십 분 있다가 여섯 시 이십 분 삼십 분쯤에 댓글을 봤는데 그냥 계열폭하는 거임. 어, 나 진짜 아니 이런 말하면 좀 그런데 중학교 일, 이 학년 친구들 지금 제 방송 보는 친구도 있을 거거든요. 그런 친구들은 부모님한테 허락 받고 봐주세요. 그 죄송한데 그 제 방송을 봐주면 너무 고맙고 좋아. 그리고 무고한 애들이 훨씬 더 많아. 중학생이어도 충분히 그거 보고 아 우리 세대가 그런가? 뭐 생각 들고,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그냥 어휘의 그 세대에 따른 변화가 생긴 거지 저희 세대가 어휘력이 특정적으로 딸린다고 생각하진 않는다, 이런 건 전혀 문제 안 돼. 아무래도 그런 친구들이 좀 있다 보니까 내가 이걸 가만 놔두면 더 돼. 이게 특히나 또 물타기가 쉽게 되거든. 그런 친구들은 빨리 그냥 얘기를 해야겠다 싶어서 제가 어제 진짜 간만에 댓글을 달았어요. 이제 얘들아 알겠어, 어, 너는 그런 거 아니야, 알겠지? 지랄하지 마 괜히 이렇게 한 건데, 이게 이제 비꼰다는 표현도 분명 들어갔겠지만 저도 아직 어린지라 그릇이 나, 작은지라 전 그런 건 좀 한번 박아야겠어요. 씨. 보기 싫어가지고. 타이르는 목적이 더 강했거든. 나는 영상에도 심지어 나와 있어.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이라고. 물론 뭐 그걸로 뭐 내가 모든 실드를 하는 건 아니지만은 아무튼 간에 어 얘들아 알았어 알았어 너네 세대 다 그렇게 말한 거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 한 건데 이제 어 니네 한 거 아니야, 그래 니네 아니야 알겠어, 이렇게 이렇게 들었나 봐. 어. 저번에 수능 영상 때도 그렇고 아, 뭐 오킹은 왜 이렇게 비꼬면서 얘기하는지 모르겠다, 애들 잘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거는 제 모든 댓글들을 안 보셔서 하는 얘기예요. 오죽하면 할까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그리고 성격이 성격이 있는지라 내가 그릇이 작은지라 계속 그렇게 긁어대는 거를 내가 계속 그렇게 봐줄 수만은 없어. 면대면으로 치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진짜로 비꼬면서 쓰는 경우도 있을 거고 한데, 저는 보통 보던 분들이 실망을 할지언정 일단은 제 채널이잖아요. 항상 저는 우리 방송이라고 얘기하지 제 방송이라고 많이 얘기를 안 하려고 해요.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일단은 제가 좀 주도하는 방송이 맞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얘기할 거예요. 제가 그릇이 그거밖에 안 돼도 저는 그게 제 그릇이 한 백사십만 정도 되면 만족합니다.
<laughs> 물론 더 커지길 원하겠지만 어 이럴 때는 좀 재방송이라고 얘기하는 게 맞아. 항상 말하지만 내가 방송을 진행하면 할수록 여러 가지 상황들을 겪으면 겪을수록 제 그릇이 넓어지겠죠. 그래서 나중에 그런 분들까지 나를 좋아하게끔 만들 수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은 제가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계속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 말의 요지는 무엇이냐.
모릅니다 말하는데 싫으면 안 보는 것이.
어, 요지라고 하면 또 뭔지 모를 수도 있어. 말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냐. 제가 방송을 진행함에 있어서 감놔라 배놔라 하실 필요가 없다는 점이에요. 제가 만약에 뭐 댓글 존나 씹창 나서 왜 요즘 애들 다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죠? 저 중학교 일 학년인데 안 그럼? 어쩔 티비? 막 이러면서 그렇게 올리는 게 막 물타기가 돼서 그게 막 좋아요가 막 존나 막 됐어.
이빨 쑤시는 거로.
그래서 내가 만약에 앞으로 그렇게 안 했어. 그렇게 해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또 등장해.
크크크크 요지 이쑤시개로 아듀.
그러니까 제 방송이 혼자 보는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해달라 그래서 롤을 하면 배그 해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배그 해달라 그래서 배그를 하고 있으면 롤은 언제 하고 하는 사람들이 언제나 발생해.
오킹형을 건드리면 그땐 나도 깡패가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뭔가에 맞춰봤자 소용이 없다란 얘기야. 대로 하는 이유기도 하거든요. <laughs> 어.
감노하라 배노하라도 모를 수도.
근데 저 솔직히 말하면 저 대로 하지도 않아요. 나 최대한 그래도 나름 <laughs> 충분히 많이 들으려고 해. 근데 그걸 듣는다고 해버리면 마법관들이 등장해. 야, 오킹, 방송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구독자 삼백이십 명. 구독자가 뭐 방송의 평가에 대한 지표가 될 순 없지만 나는 이게 내가 잘하고 있다라는 지표를 그 누구한테도 받을 수 없어. 왜냐면 그걸 모두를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조회수라거나 구독자가 늘어나는 추세라거나 이런 걸로 평, 나는 나를 판단하겠지. 그거밖에 없어, 답이. 그래서 저는 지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하실 필요 없고, 마음에 안 들으시면 뭐 안 보게 되는 거고, 야 마음에 안 들면 꺼져 병.
리음 개멋있다.
나 사람 많아, 구독자 존나 많아 병 새끼야 라고 할 뻔. 그렇게 하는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제가 더 열심히 해가지고 그렇게 떠났던 분들까지도 다시 돌아오게끔 만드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제 유튜브 댓글에서는 그런 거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빅미는 우리 모두의 것인걸.
진짜 무고한 사람들까지 걸러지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되지 않길 바래서 하는 얘기니까. 어.